안녕하세요, 최윤서입니다. 제가 오늘 라페스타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어, 진짜 별로 안 샀어요. 진짜 별로 안 사고, 제가 진짜 별로 안 사고선 디팡만, 진짜 디팡만 여섯 번을 탔어요. 디팡이 사천 원인데 한 번에 여섯 번을 탔어요. 그래서 어, 그, 음, 디팡 타는 데만 이만 사천 원을 쓴 거죠. 대박이죠. 진짜로 대박이었어요. 일단은 진짜 조금 샀어요. 진짜, 아, 진짜, 진짜 조금 샀어요. 거, 어, 돈은 다 디팡, 거의 디팡 파는 데 썼고요. 일단은 세계 과자 할인점을 갔어요. 세계 과자 할인점 갔는데 젤리 두 개밖에 안 샀어요. 두 개 샀어요. 근데 이거 하리보 콜라 젤리인데 이거는 하리보 콜라 젤리 다 먹었어요. 애들이랑, 애들이 같이 먹자고 해서 가, 먹, 같이 먹자고 해가지고 먹고 싶어서 다 먹었거든요. 이건. 이건 다 먹었어요. 일단 콜라 모양 하리보 젤리, 이거는 곰돌, 곰돌이 모양 곰젤, 그 하리보 젤리예요. 이건 안 먹었어요. 아, 진짜 디팡 너무 재밌는 거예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에 애들끼리 또 가기로 했어요. 추석이어서, 추석 연휴여가지고 쉬거든요, 학교를. 그리고 친, 어, 친, 어, 어디 간, 놀러 가는 거는 월요일에 가기 때문에 수요일날은, 어, 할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애들끼리 또 똑같이 거기 디, 어, 디팡 타러 가기로 했어요. 이거 하리보 젤리. 이거 하나에 천팔백 원이에요. 그래서 두 개 가지고 삼천 원이 들었고요. 세계과자 할인점 레드버켓. 그 다음에 이거는요, 제가 이렇게 디팡을 타러 가고 있었어요. 탈, 어, 디팡 그 타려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네일 아트 하는 그 천사 네일이라는 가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, 혹시나 해서 토핑이 있는지 들어가봤는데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이거 스틱 토핑 하나에 삼백 원이더라고요. 밀리오레랑 그렇게, 어, 차이 나진 않아요. 오십 원 차이 나가지고 제가 사려고 했는데 일단 이 밀-, 밀리오레에서 많이 살 거예요. 왜냐면 여긴 종류가 별로 없었거든요. 어, 어, 요만한, 요만한, 요만한 거 네모난 게 한 열세 개밖에 없었어요. 근데 밀리오레는 진짜 많잖아요, 종류가. 그래서 여기선 조금 사고 밀리오레는 많이 사려고요. 하여튼 요 정도 일단은 대량 이렇게 사, 음, 대강 이렇게 샀고요. 그리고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진짜 많이 안 샀어요. 일곱 개, 여, 여섯 개 샀어요. 여섯, 아, 일곱 개인가? 일곱 개 샀어요. 일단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.
일단은 얘는 롤, 제가 롤케이크를 많이 샀어요. 롤케이크 이거는 이름은 롤케이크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롤케이크 제가 롤케이크 많이 못 만들어가지고 부족해요. 롤케이크. 또 롤케이크. 어, 초점 짱 안 맞춰. 여기는 안에 연한 노란색의 롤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것도 롤케이크. 밀리오레 토핑이랑 똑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. 이 민트꽃, 민트꽃 토핑, 꽃 토핑이에요. 지금 되게 네, 이거 민트꽃 토핑. 그 다음에 얘도 얘는 초코 롤케이크 토핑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스마일. 하얀색 스마일 사려고 했는데 하얀색 스마일이 있어요. 네, 동생한테 받아가지고, 제가 아는 동생, 한 살 동생한테 받아가지고 전 노란색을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용과인가? 그 열대과일 용과라는데 이게 원래 이게 좀 씨, 이거 씨라고 해야 되나? 씨인가? 어쨌든 이런 검정색 같은 것들이 더 많아야 되는데 제 건 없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샀어요. 이거는 다 이천백 원 들었어요. 다 합해서 이천백 원이 들었고요. 이렇게 네, 이렇게 아이고, 초점 맞춰졌어요. 초점 맞춰졌는데 진짜로 잘못도 했다가는 안 맞춰지죠. 이렇게 대강 있습니다. 네, 일곱 개를 샀고요. 이거 롤케이크는 이렇게 보였다고 하고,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요, 뭐 우드락 스틱인가? 그런 거던데 이거는 덤으로 주셨어요. 덤이라고 해야 되나? 덤이라고 하기엔 뭔가 좀 소소한데. 이건 이런 거 사니까 다 주더라고요. 주시더라고요. 여기는 요렇게 돼 있고요. 밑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뾰족한 쪽 이렇게 보면 굵은 면이 있는 쪽. 이걸로, 이걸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제가 진짜로 이거를 거기서 볼 줄 몰랐어요. 바로 밑에 가게 밑에 네일 거기에 이거 이건 작은 사이즈여서 삼백 원이었고요. 큰 사이즈도 있어요. 되게 큰 거. 그건 오백 원이었어요.
진짜 소소하죠. 근데 또 하나 산 게 있긴 한데 이건 <laughs> 이거는요, 저희가 거기서 먹으려고 샀는데 제가 원래 이거 돈이 부족해가지고 못 샀었어요. 마지막에 먹었거든요. 근데 친구가 하나 줬는데 거기서 못 먹었어요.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애들은 다 먹었는데 제가 지금 먹으면 애들은 기다려야 되니까 갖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육개장. 이거는 근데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네, 하리보 젤리 제가 그거 뭐지, 샤베트 있잖아요. 사이다랑, 아이고 죄송합니다. 그 사이다랑 이거 섞는 거 있잖아요. 어, 제가 지금 거치대가 자, 지금 없어가지고 생모래로 지금 거치대를 하고 있고요. 아, 하, 이거 그 샤베트 있잖아요. 사이다랑 이거 섞어가지고 아이스크림 틀에 넣는 거 그거 하려고 사기도 했고 조금 먹, 먹으려고 하기도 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라페스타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